안녕하세요. 저희는 고려대학교 희망튼튼 동글쌤,
우니쌤,
잭잭쌤이에요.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스쿼트와 런지를 통해서 하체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자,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우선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준 후 팔을 앞으로 하고 내려가는데, 이때 무릎이 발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우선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1회입니다. 총 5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다음은 홀딩 스쿼트입니다. 홀딩 스쿼트는 스쿼트 앉은 자세로 버티는 운동입니다. 우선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쿼트 자세하고 10초 정도 기다려줍니다. 자, 그럼 10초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홀딩 스쿼트 준비. 시작! 바로. 다음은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와이드 스쿼트는 우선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게 다리를 벌려주고 발끝을 약간 옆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때도 또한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면입니다. 다음은 측면입니다. 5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다음은 holding wide squat입니다. Holding wide squat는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와이드 스쿼트 자세로 버텨주시는 겁니다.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lding wide squat 준비 시작! 바로 다음은 런지입니다. 왼쪽부터 진행할 건데요. 우선 이 자세로 앉아주는 것이 런지인데요. 이때 양 다리가 90도, 90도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때 한번 앉았다가 일어나는 것이 1회입니다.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총 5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오른쪽도 5회 실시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다음은 lunge front kick입니다. Lunge front kick은 런지 자세에서 올라오면서 발을 앞으로 차주는 것입니다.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총 5회 실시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반대쪽도 5회 실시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마지막으로 스트레칭 하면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릎 돌려주기 하겠습니다. 무릎 돌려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앞으로 무릎 당겨주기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으로 무릎 뒤로 당겨주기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은 이렇게 하체 운동을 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한 주 동안 손 잘 씻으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셔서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꼭 출석 체크 해주세요. 그럼 안녕!